지금 대한민국은 문재인 정부 첫 비서실장을 지낸 임종석 전 실장의 검찰 출석에 초관심 집중입니다. 임종석 전 실장 오늘 오전에 청와대 하명 수사와 선거 개입 의혹과 관련해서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에 출석했습니다. 관련한 소식 변환봉 변호사와 분석을 해봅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임종석 전 실장 오늘 검찰에 출석했는데 출석하는 형태부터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 네.
포토라인에 안 서도 되도록 규정이 바뀌었는데도 일부러 섰습니다. 자, 공개 출석을 자처한 그 이유부터 궁금합니다.
네. 검찰이 소환에 불응할 경우에 소환 없이 기소할 수 있다는 것을 이미 몇 차례 보여줬었죠.
네.
임종훈 비서실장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판단을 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럴 바에야 검찰 수사를 철저히 정치적이고 편향된 수사였다라는 점을 강조하는 게 필요했다고 보여지고요.
네.
그 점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공개 출석과 입장 표명이라는 방향을 선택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자, 말씀하셨듯이 오늘 임 전 실장 작심이라도 한 듯 검찰을 향해서 목소리를 높였는데, 자, 오늘 포토라인에서 서서 했던 발언 듣고 가겠습니다.
서울중앙지검으로 이첩할 때 이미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기획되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울산 지방선거에 개입했다고 입증할 수 있습니까? 입증 못하면 그때 누군가는 반성도 하고 사과도 하고 그리고 또 책임도 지는 것입니까?
네. 자, 수사는 기획됐다. 그리고 입증할 수 있느냐 이렇게 지금 반문하고 있는데 말을 할 때 그 배경에는 임종석 전 실장을 비난하는 그런 목소리들이었습니다.
네.
자, 이 주장의 깊은 뜻을 어떻게 해석하시는가요?
글쎄요, 저는 공무원으로서는 조금 적절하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억울한 점이 있다라면 수사 과정과 재판 과정에서 입장을 밝히는 것이 필요하겠죠.
네.
어쨌든 공무원으로 일을 하셨던 분이었는데 수사의 방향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문제를 제기하고 그것을 가지고 검찰을 비난한다면 나중에 어떤 사람도 수사를 받으면서 똑같은 일을 할 수가 있겠죠. 검찰과 사법부가 어떤 결론을 내려도 본인은 수긍하지 못하겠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법치주의를 좀 부정할 수 있는 것으로 비춰질 수가 있거든요.
아.
본인이 정말 자신이 있다라면 수사 과정에서 충분히 소명을 하고 기소를 한다라면 재판 과정에서 밝히는 것이 필요하지, 그렇게 검찰권 남용이다라고 비난한다면 앞으로 누구도 검찰 수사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자, 임종석 실장, 한때 정계 은퇴 선언을 하고 총선 불출마 선언까지 했다가 최근 들어서는 다시 정계로 복귀하는 것 아니냐, 총선 출마하는 것 아니냐, 이 시점에서 자, 이런 이 발언 혹시 어떤 자신의 정치적 미래와 관련한 정치적 복선도 깔려 있다고 봐야 될까요?
당장은 자신의 정치적 미래에 대한 복선이라기보다는 현 정권을 보호하자는 목적이 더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임 전 비서실장은 검찰의 수사가 청와대에 의한 선거 개입이라는 사실을 전제하고 사실을 억지로 끼워 맞춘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 점에서 이미 자신은 2011년 불법 정치자금 혐의로 기소됐다가 무죄로 나온 사실을 한번 이야기했었죠.
네.
검찰의 특수사가 결국에 특정인을 목표로 하고 무리한 수사이기 때문에 이번 수사 자체도 그렇게 정권과 자신을 일부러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니냐, 지나치게 정치로 편향된 수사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른바 청와대 하명 수사 그리고 울산 시장 선거 개입 수사 거의 마지막 단계 지금 임 전 실장이 검찰에 나왔는데 임 전 실장이 받고 있는 혐의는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구체적으로 이제 선거 개입과 하명 수사에 있어서 상당히 중추적인 역할을 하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는 송철호 시장의 출마를 권유했었고, 송철호 시장의 공약 작성에도 개입을 했었고, 당내 경제자들의 포기를 도우지 않았느냐, 직권 남용에 대한 혐의를 보고 있습니다.
네.
검찰에서 이번에 청와대를 압수수색하려고 했던 것도 청와대에서 검토 중인 사안이 실제로 송철호 시장의 공약과 얼마나 유사했는지, 당내 경쟁자의 낙마 과정에서 청와대에 누가 개입했는지에 대한 수사가 아마 집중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자, 앞서서 임 전 실장의 육성을 통해 들었습니다마는 임 전 실장은 검찰에 대해서 입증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입증이 안 되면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물었는데 지금 검찰이 가지고 있는 입증할 수 있는 이 결정적인 증거는 뭐라고 보시는지요?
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아마 송병기 울산 경제부시장의 그 수첩이 아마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우리 이미 국정농단 사건에서 안종범 전 수석의 수첩이 상당히 중요한 증거가 되었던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우리 형사소송법에도 개인이 쓴 일기장이나 비망록, 업무 수첩 등은 나중에 그 임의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 당시의 일들을 그때그때 기재한 거 보기 때문에 법원에서 상당히 유력한 증거로 보고 있습니다.
네.
송병기 전 부시장의 수첩 자체가 하나의 중요한 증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재판 과정에서도 이걸 중요한 증거로 채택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임 전 실장 다음 차례는 뭐일까요? 누구일까요?
글쎄요, 거기에 대해서 섣불리 얘기를 하기는 그렇긴 하겠지만 아무래도 검찰에서는 단순하게 이미 하명사라든가 선거 개입이 청와대 수석 한두 명의 의지는 아니었다라고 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토록 광범위하게 수사를 하고 있고 청와대 전현직 비서관들에 대해서 이렇게 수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은 조금 더 상당히 윗선에서 결정된 것이 아니었겠느냐. 더구나 이제 또 송철호 울산시장 같은 경우에 대통령과도 상당히 가까운 거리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네.
검찰에서는 과연 청와대 어느 선에서까지 개입을 하고 뭐 선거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도와줬겠느냐, 그 점에 있어서 조금 더 많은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참고로 이 송 부시장의 그 수첩 안에는 VIP가 직접 후보 출마 요청이 부담스럽게 느껴지니 비서실장이 요청한다는 내용을 임 실장이 직접 언급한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구체적인 상황이 나왔다라면 나중에 그것을 그 부시장이 자신의 개인적인 느낌을 쓰기는 곤란할 것이거든요.
네.
그걸 누가 보더라도 그 당시 상황을 그 당시에 메모를 했었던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러한 자료 자체가 검찰의 입장에서는 중요한 증거로 볼 수 있을 것이고 법원에서도 아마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신빙성을 두게 될 것입니다.
네.
그리고 나아가서 그런 얘기를 통해서 볼 때는 과연 VIP가 어떤 식으로든 언급은 돼 있었던 것이 아니었겠느냐.
네.
그렇다면은 하명수라든가 선거 개입이 단순히 수석들의 의지는 아니었던 것이고 그 윗선에도 분명히 개입이 있었을 것이다라고 검찰에서는 추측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검찰은 청와대가 광범위하게 울산시장 선거에 개입했다, 이런 혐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제 이 하명 수사 의혹과 관련해서 13명을 전격적으로 무더기로 기소를 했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로 봐야 되는 겁니까?
검찰에 있어서는 시간이 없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네.
법무부에서 검찰 고위 간부 인사를 강행하고 직제 개편 등으로 수사에 상당히 지장을 초래하고 있다. 그렇게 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야당은 이에 대해서도 이제 수사 방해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네.
검찰 개혁을 주장하는 국민들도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수사 방해라는 야당의 주장에도 상당 부분 호응하는 여론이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검찰에서는 양쪽의 여론이 비등한 상황에서 인사 이동 전에 전격적으로 기소를 한다라는 방향을 선택했던 것은 더 이상 시간이 없다. 만약 이 상태에서 수사 실무진이 교체될 경우에는 이 수사 자체를 마무리하지 못하게 되고 그 경우에는 이제 법무부에서 원하는 대로 이 수사가 흐지부지 되면서 결국 검찰이 용두사미식으로 아마 제대로 수사도 못할 거면서 그냥 변죽만 울렸다라는 비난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빨리 전격적으로 기소를 하면서 우리의 수사는 틀리지 않았었고 충분히 혐의에 대한 소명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의 수사는 틀리지 않았다. 이 의미는 결국 청와대의 참모들을 비롯해서 전방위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지난번 울산시장 선거에 개입했다. 이렇게 검찰이 확인해 주는 거죠. 이 수사 내용은.
그렇죠. 검찰에서 이제 그런 식으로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게 정확한 표현이 아닐까 싶고요. 검찰에서는 청와대에서 만들었던 문건의 내용이 송철호 시장의 공약이 어느 정도 반영이 돼 있고 경쟁자의 공약 좌초 공약이 그 무산되는 상황에 청와대에서 어떤 판단을 한 것이 아니냐에 대한 나름대로의 자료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명 수사라든가 선거 개입에 있어서는 충분히 어느 정도 입증이 가능하도록 보이고 있는 것 같고 인사 이동 되기 전에 수사 실무진이 있는 상황에서 빨리 이 수사를 마무리해야지만 자신들의 수사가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선거 개입 입증이 가능하다고 본다는 것은 결국은 한마디로 지난번 울산시장 선거가 부정선거였다. 이렇게 결론을 내린 겁니까? 검찰이?
검찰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을 수밖에 없겠죠.
네.
울산시장 선거 초반에는 그 경쟁 후보가 상당히 앞서가던 상황이었었고 그중에 이제 하명수사 의혹이 불거지게 되면서 순식간에 그 전세가 뒤집혔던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럼 결국에 그 어떤 그 경찰 수사 자체가 선거의 결과를 좌우했더라 보기에는 법원에서도 충분히 인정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렇다면은 청와대에서 얼마나 개입을 했느냐, 그에 따라서는 울산시장 선거의 결과를 부정할 수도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네. 자, 기소 대상자가 13명이었습니다. 임 실장을 비롯해서 백원우, 황운하, 또 박형철, 송철호, 송병기, 한병도 뭐 여러 사람의 이름이 여기에 개입되어 있습니다만은 모든 혐의를 다 설명할 수는 없고, 지금 이 사건의 핵심에 바로 송철호 현 시장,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당선을 소원했던 그 주인공, 이 송철호 시장은 그럼 어떤 혐의를 받고 있는 겁니까?
네. 네. 일단은 가장 큰 혐의는 직권남용에 대한 공범 혐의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까지는 구체적으로 송 시장의 어떤 혐의에 대해서는 검찰이 설명한 바가 없지 않습니까?
사실 또 예, 그렇죠. 아직 보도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나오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 아마 공소장이 공개가 되면 상황을 파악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우리가 밖에서 볼 때는 청와대의 실무진들이 선거 개입에서 직권남용을 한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송철호 시장까지 기소한 것으로 봤을 때는 어떤 과정에서 단순히 송철호 시장이 특혜를 받은 것이 아니라 그 선거 개입 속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공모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까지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에 대해서는 공소장을 확인한 후에 좀 더 혐의를 확인해 보는 것이 정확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자, 이 기소 명단 중에 또 한 명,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름이 바로 박형철이죠. 자, 윤석열 검찰총장이 내 친구 박형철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박형철 비서관이 이번 수사 과정에서 상당히 청와대에 불리한 진술, 그리고 검찰에 유리한 진술을 했는데 왜 이 박형철 비서관까지 이 기소 명단에 넣었다고 보시는가요?
그렇죠. 예. 네. 상당히 얄궂은 상황이 벌어진 것 같기는 한데 오히려 윤석열 검찰총장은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수사 자체가 공정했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을 겁니다.
네. 아, 정당성의 확보.
여기서 만약 그렇죠.
아, 네.
그 결재 선상이라든가 아니면 관련자 속에서 자신이 아는 사람을 뺀다고 하면 그 자체가 정치적이고 편향된 수사가 아니었느냐라는 비판을 받을 수가 있겠죠.
네.
하지만 윤석열 검찰총장은 검찰의 칼은 철저히 눈을 가리고 공정하게 수사가 진행됐었던 것이고 누구든 선별적으로 하였던 것이 아니다라는 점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관련된 사람에 대해서는 철저한 수사를 거쳐서 모두 다 기소를 했다라는 것이 가장 그 수사의 중립성을 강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원칙 그대로 처리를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번에 이 13명을 기소하는 과정에서 지금 윤석열 총장이 대검 간부회의를 주재했고 여기에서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은 역시 기소에 나는 반대한다. 홀로 반대.
네.
그리고 나머지 전원이 기소에 찬성.
네.
이 기소에 찬성한 인물 가운데는 추미애 장관으로부터 임명된, 이번에 새로 임명된 대검 부장도 끼어 있다는데, 이건 또 어떤 의미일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지난번에 최강욱 그 공직기강 비서관의 기소 때와는 좀 다른 모습인 것 같아요.
그거는 예.
그때는 뭐 날치기다 쿠데타다 이런 논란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실무한 수사진의 보고를 보게 될 경우에 만약 상급자가 결재를 하면서 그 의견을 틀 경우에는 본인의 기록을 검토해보고 이 참고인의 진술과 이 참고인의 진술은 배치되는 측면이 있고 이러한 증거들은 아직 미흡한 점이 있으니까 보완해서 수사를 해야 된다. 아니면은 기존 대법원 판례에 의할 경우 이러이러한 경우에 공소 유지가 어렵다. 그러니까 유죄 판결이 어렵다라는 지적을 하면서 뭐 어떤 의견을 내는 것이 통상적이거든요.
네.
근데 이성윤 지검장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뭐 수사자문단 회의를 열어보자, 내 외부 협의를 해보자라는 식으로 의견을 제공하면서 반대 의견을 냈었습니다.
네.
그건 상당히 검찰 내부에서 설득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기록을 검토해 보니까 이러한 점에 있어서는 실무진의 판단을 잘못한 것 같다. 여기에 대해서 보완수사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다면 아마 검찰 내부에서 수사 실무진도 상당히 번복하기가 곤란했을 겁니다.
네. 네.
그런데 단순히 내 외부 의견을 들어보자라는 추상적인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성윤 지검장 얘기의 말에 설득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될 것이고 수사 기록이라든가 보고서를 검토해본 사람들은 법리적으로 이 수사 자체가 무리했다고 보기는 곤란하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반대 의견을 낼 수가 없었겠죠.
네. 자, 13명은 기소가 됐는데 어제 소환 조사를 받았던 이광철 청와대 민정비서관 그리고 오늘 출석한 임종석 전 실장에 대해서는 총선 이후에 기소 여부를 결정한다. 이 방침인데 왜 이 두 사람만 유독 총선 이후로 기소를 준 것입니까?
네. 아마 조사가 완료되지 못했다고 하는 편이 정확할 것 같습니다. 선거 개입이나 하명수사에 있어서는 뭐 담당 비서관이라든가 수석 비서관, 행정관들의 어느 정도 진술 확보가 되면서 그 선에서까지는 충분히 개입에 대한 정황을 확인할 수 있었을 텐데 예를 들어서 이광철 민정비서관이라든가 임종석 전 비서실장 같은 경우에 상당한 직급이 있거든요.
네. 네.
그 정도까지 입증하기에는 아직도 곤란하다. 그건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 개입됐다고 기소를 하게 된다면 그야말로 대통령의 의지까지 반영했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수사가 미진하다.
아,
그리고 그 경우에는 지나치게 정치적인 편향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확인한 실무진 선에서까지만 기소를 하고 더 이제 추가적인 뭐 기소를 하거나 소환하게 될 경우에는 총선에까지 영향을 미치니까 그때는 정말 검찰 수사가 수사가 아니라 정치라는 비난을 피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실무진까지만 기소를 하고 총선 이후에 정치적 편향성 시비를 원인을 배제한 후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조사를 해가지고 정말 핵심이 누구였는지 최종적으로 하명 수사와 선거 개입을 지시한 사람이 누구였는지를 확인해서 그 사람까지 기소를 하자라는 것이 검찰의 판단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자, 어쨌든 임종석 전 실장에 대한 기소 여부는 앞으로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자, 13명에 대한 기소, 이제 결국 재판정에서 선거 개입 여부, 공직선거법 위반 여부가 판명이 날 텐데, 임종석 전 실장이 오늘 얘기한 대로 만약에 이것이 기소를 해서 무죄가 난다면 과연 검찰의 운명은 어떻게 되고 윤석열 총장은 어떤 책임을 지는 사태가 일어날까요?
네.
아니면 그 반대의 경우는 또 어떤 사태가 일어날까요?
불구속 기소가 됐기 때문에 재판 공판 과정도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말씀하신 대로 유무죄 판단 여하에 따라서 상당한 후폭풍이 예상될 겁니다.
네.
몇 사람에 대해서라도 유죄 판결이 나오게 된다라면 검찰의 수사가 결코 강압적이거나 정치적인 수사거나 편향적인 수사가 아니라는 점을 입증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전부 다 무죄가 나온다라거나 임종석 전 비서실장을 무리하게 기소했는데 무죄가 나온다거나 그 경우에는 검찰에 있어서는 진짜 검찰이 수사가 아니라 정치를 한다는 비난을 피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또 하나 검찰 개혁에도 좀 더 많은 힘이 실려지겠죠.
아.
검찰에게 지나친 힘을 부여하니까 검찰이 자신들에게 불리한 상황에서는 이렇게 검찰권을 남용한다라는 여론이 확산될 수밖에 없겠죠.
네.
검찰 입장에서는 이번 사건의 결과에 있어서 아마 조직의 명운을 걸어야 한다 할 정도로 아마 심각하게 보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남은 이 청와대 하명 수사의 나머지 절차는 무엇이 남아 있는 것입니까, 이제?
이제는 검찰에서는 아마 당분간 공소 유지에 상당히 주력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네.
총선 이후에 임종석 전 비서실장과 이강철 민정비서관을 다시 소환하거나 기소를 결정하게 될 텐데, 그 전까지 철저히 법리적으로 어떤 판단을 해야 되느냐, 우리가 어떠한 보완수를 해야 되느냐를 아마 검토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침 오늘 김기춘 전 비서실장에 대한 대법원에서 직권남용에 대해서 일부 무죄로 파기환송이 됐었거든요.
아.
대법원에서 직권남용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신중해야 되고 상대방이 어떤 일을 하도록 했는지에 대해서 엄밀하게 따져야 된다고 이제 하나의 그 판례를 내놨습니다.
네.
그에 따라서 검찰에서도 혐의자들의 혐의를 입증하기 위해서 직권남용죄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어떠어떤 요건이 필요하다라는 대법원 판례를 검토해서 법리적으로 수사적으로 좀 더 철저히 준비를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변환봉 변호사였습니다.